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상가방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clears throat> 앞으로는 자주 업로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몽어스로 돌아왔는데요. 어몽어스 재밌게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명 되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10명이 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제발 impostor 걸려라. 자, 크루원입니다. 자, 크루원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먼저 확시 미션이 있는지 한번 살펴야 됩니다. 검정, 연두가 미션을 하는 건가? 일단 저는 미션 확시가 없습니다. 어? 뭐야? 흰색, 이거 지금 이거 제가 지금 화면 녹화기를 켜고 있는 상태여서 버튼이랑 신고하는 버튼이 겹쳐가지고 잘 못했습니다. 흰 같은데? 흰 같기도 한데. 저는 한번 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흰이 원자로에서 그쪽 시체 그쪽 바로 앞에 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흰이 살짝 의심됩니다. 아무 말씀 안 될 것 같은데. 흰 같은데. 흰, 이 impostor가 3명 방이거든요? 그러니까 최소 흰하고 더 있을 것 같긴 한, 파랑 impostor면은 제가 살짝 지금 흰한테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니었습니다. 자, 10명 되면 시작하겠습니다.
또 못하. 자, 이번에는 과연 impostor가 걸릴지. 자, <clears throat> 시작합니다. Impostor, impostor. 아, 또 크루원. 또루원. 자, 걸렸습니다. 확시 미션이 있는지 일단 봐주시고요. 확시 미션이 없습니다. 자, 카드를 긁어줍니다. 자, 원자로로 갑니다. 노랑, 노랑, 노랑. 자, 노랑 경크입니다. 자, 노랑 경크입니다. 자, 노랑입니다. 이렇게 되는 게 100% 노랑이 된다니까요. 아닌가. 자, 이렇게 공약을 걸어줍니다. 자, 이거는 노랑입니다. 100%죠. 아까 벤트 타시는 거 보셨죠? 자, 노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저 이제 크루원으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죠. 진짜 크루원이긴 하지만. 이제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다 저를 죽일 겁니다. 아니, impostor들은 이제 저를 죽일 것 같아요. 제가 일단 확실니까. 둘밖에 없는 거 조금 그런데. 자, 일단 자, 해주고. 열렸습니다. 아니, 누구지? 패배. <clears throat> 아, 아까 그 주황 impostor였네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시작합니다. 자, 이번엔 제발 impostor, 제발 impostor, 제발. 아, 또 진짜. 아, 이게 크루원 진짜 레전드. 자, 일단 확시가 없습니다. 미션, 확시 미션이. 이걸 하는데 조금 무섭거든요. 자, 일단 지금 원자로를 불렀습니다. 저 뭐하냐. 파랑이 죽으면 아까 흰이 있었죠? 파랑이 죽으면 흰입니다. 나갔네요. 미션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갈색, 갈색. 자, 딱 쓰레기 비워주시고요. 자, 그리고, 뭐야. <clears throat> 식당, 아까 거기 뭐였지? 식당. 별로 안 써도 돼. 아까 전에 한 명만 죽이면 끝나지. 몇 번이지? 지금 <clears throat> 인포가 몇 명인지 좀 이따 봐야겠습니다. 여기 땅 쪽, 식당 쪽. 이렇게 애매하게 말하면 제가 걸릴 수 있거든요. 킵을 해볼까요? 킵. 일단 킵을 지금 다 하는 분위기죠. 뭉쳐 다닙시다. 투표로 이겨야겠다. Impostor 한 명 남았습니다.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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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같이 뭉칩시다. 같이 뭉쳐요.
같이 뭉쳐 있습니다. 민트 저기서 혼자 뭐 하는 거죠? 자, 아래로 내려갑니다. 잠깐만요. 귀신이 나간 거구나. 민? 민이야? 민트가 벤트를 탔더라. 민트? 아닐 것 같은데? 그냥 하양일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말해가지고 좋은 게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를 찍어야 되지? 일단 갈은 확실거든요? 하양, 민트 중에 한 명을 고르면 되는데 이게 무턱대고 하는 게 조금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갈하고 같이 의견을 맞춰야 됩니다. 일단 갈이 지금 확실이기 때문에 민트 벤트라고. 민트가 벤트를 어디서 탔어? 식당 초반에 탔을 텐데, 아, 흰이다. 흰, 흰. 흰입니다. 이거 100% 흰이에요. 아니, 100%까지는 아니고 적어도 이거 흰일 것 같은데? 네, 흰입니다. 아까 전에 분명히 미는 식당에서 잠깐 우물쩡거리다 들어왔습니다. 흰일 것 같아요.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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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아, 졌네. 갈인가? 갈도 아닐 텐데. 뭐야, 뭐야. 민.
아, 갈인가? 이쯤 되면 갈도 조금 해볼만 하거든요. 이랬는데 갈이면 레전드인데 먼저 투표를 하는 거 보니까 민입니다. 민은 왜 나를 찍었지? 민 아니면 진짜 레전드네. 예, 민일 거예요 아마. 아, 민입니다. 아, 레전드, 레전드. 승리. 레전드. 다 나갔네요. 10명을 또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했습니다. 응? 방금 시작했는데? 이게 사실 아까 전에 아까 전에 했던 앞에서 찍었던 게 날아가가지고 중간쯤부터 찍게 되었습니다. 누구지? 핑빨주? 어떻게 알았냐? 핑은 아닌데? 핑, 빨주. 일단 이렇게 둘러댑니다. 나, 화, 시, 시, 이츠. 자, 일단 이렇게 됐으면은 일단 이렇게 둘러댑니다. 그리고 킵을 합니다. 자, 투표를 사람들 많이 안 하면 저한테는 더 좋거든요. 오케이, 핑크 나갔습니다. 나이스. 핑크를 이렇게 보내주면요. 아까 전에 예리한 애가 있어. 벌써 끝났어? 아, 진짜 빨랑 끝나네.